산불은 곳곳에서 밤새 동안 이어졌고 날이 밝으면서 다시 대대적인 진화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흘째 산불이 계속되고 있는 산청 현장에 나가 있는 저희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건우 기자, 현장 상황 지금은 좀 어떻습니까?
네, 나흘째 산불이 뒤덮은 이곳은 능선 곳곳에서 화염과 함께 뿌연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진화대원들은 산불 진압을 위해 새벽부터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오후 산청군 시천면의 한 야산에서 발생한 산불은 여전히 진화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 불로 현장에 투입된 창녕군 진화대원과 공무원 등 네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경남 창녕군은 희생자의 네 명의 합동 분향소를 오늘부터 운영합니다. 산청 화재 현장 인근 주민 오백여 명은 동의보감촌 등으로 대피했습니다. 이번 산불로 지금까지 산림 약 육천여 헥타르가 불에 탄 것으로 추정되는데 축구장 약 만 개 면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동해안에서 발생한 산불 이후 최대 피해 규모입니다. 주택 등 건물 아흔여 동이 불탔고 산청과 하동 등 지역 이재민은 이천이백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산림당국이 진화 헬기와 차량, 가용 인력을 총동원해 진화 작업에 나섰지만 대형 산불의 진화율은 지역에 따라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안팎에 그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강풍이 예보돼 산불 확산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피해 규모가 큰 울산, 경남, 경북에 재난 사태를 선포하고 이십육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남 산청에서 티비조선 박건우입니다.